4차관 진짜 온 힘을 다해서 막아야 되는, 4차관이 괜히 4차관 4차관 거리는 게 아니죠, 사람들이. 4차관만 계속 써도 다 약합니다. 진짜입니다. 그냥 이기든 지든 계속 4차관만, 4차관 제대로 딱 한번 배워가지고 4차관만 그냥 뭐 들키고 지랄이고 계속 써도 예측해도 못 막는 경우 진짜 허다합니다. 방금 근데 약간 상대의 4차관 의도를 약간 파악을 못한 것 같아요. 아까 그 정도의 정보에서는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. 그걸 못한 느낌이 약간 있어요. 지금도 뭔가 4차관의 향기가 살짝 나죠? 그냥. 물론 지금으로는 아무것도 알 수는 없는데, 스멜이 나요, 스멜이. 선가스, 선모 빌드죠. 일단 원가스는 받고, 이제 이 관문 다음 건물을 보려고 계속 대기 타는 거죠. 이 관문일 것 같진 않고, 다음 건물 뭐냐, 뭐냐, 뭐냐. 4차관 최적화 빌드는 이 완성과 동시에 바로 들어갑니다. 지금 선모신 걸 모르나요? 봤는데. 인공제어소도 봤죠? 그러니까 이 4차관 최적화 빌드를 하면 딱 관문 완성되면서 150 딱 모임입니다. 근데 인공제어소가 이름을 잘못 지었어요. 2인이 아니잖아. 근데 뭔 인공이야. 푸공이지. 푸공제어소잖아요. 또 선발업 앞마당 빌드인데, 선발업 앞마당 빌드는 어느 정도 재미를 봐야 본전이죠.
4차관이면 지금 관문이 들어가야 되는데, 관문 들어가죠? 예. 파수기를 찍어놔야 됩니다. 여기 들어갔네요. 나도 못 봤네. 이 몰래 4차관은 사실 관문 자체 숨기는 건 큰 의미가 없고요. 저그가 투가스 늦는 정보를 봤어야 되는데 약간 확신을 못하는 수준의 정보밖에 못 얻었어요. 여기 찾아보는 거는 우주 관문이 들어가면 여기를 가능성이 높아서 우주 관문이나 뭐 황혼의회 같은 게 들어가면 또 4차관 완성됐죠. 이제 출발합니다. 뚜껑 열겠죠? 또 4차관입니다. 이 선모 빌드의 카운터죠. 거의 못 막습니다. 근데 이게 깡 저글링만으로 막으려면 말이 깡 저글링이지 깡 가촉으로 막는 겁니다. 이거 아예 입구 막아버렸죠. 어차피 차관은 밖에서 소환을 할 수 있으니까. 이 저글링들을 뭘 해야 되냐면 수정탑만 끊는다는 각오로 자꾸 달려들어야 되고, 대군주를 이 4차관이 향이 약간 나면 좀 더 일찍 찔러야 되는데 수정탑은 되게 잘 끊어주고 계시거든요. 가촉을 좀 넉넉하게 막는 게 좋습니다. 점막을 펴놓는 것도 그렇고. 예, 봤죠? 저기 수정탑이 있을 거란 생각은 듭니다. 아, 맹독충이 조금 허무하게 이뤘는데. 그리고 4차관 막을 때 저글링만 계속 찍잖아요. 그럼 못 이깁니다. 일벌레 조금씩 찍어야 돼요. 이거 진짜 아이러니한데, 이렇게 상대가 doubling으로 막는 것이 값세면은 광전사만 미친듯이 찍어도 대충 답이 나오죠. 그리고 수정탑을 끊어줘야 됩니다. 계속.
그리고 4차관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, 아니다 싶으면 하나를 주는 것도 중요해요. 얘들이 바로 내 본진 안으로 밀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앞마당을 깨고 있어라 라면서 시간을 약간 주는 것도 중요한데, 뭐 거의 망했죠. 근데 토스 상대로는 바퀴가 진짜 4차관 막는데 약간 바퀴랑 저기 뭐냐 가촉이 진짜 좀 약간 대박성, 바퀴보다 좋은 싸움을 하는 유닛이 스타2에 없습니다. 가격비를 생각했을 때요. 가격이랑 뭐 빌드 타임 등등등 생산 방식을 생각했을 때, 예, GG.